네, 조금 전에 미국 증시 마감 상황을 좀 짚어봤었는데요. 이 외신 살펴보기 전에 간단하게 좀 짚어봐야 할 점들 좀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는 주요 경제 지표는 없는 가운데 가장 크게 관심을 모았던 것이 바로 기술주의 반등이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이 트위터를 필두로 해서 상당히 많은 에스엔에스주들 그리고 인터넷 관련주들 큰 폭으로 밀려났는데요. 이날은 좀 일제히 반등에 나서는 흐름이었습니다. 이런 영향으로 인해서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모두 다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는데요. 바로 이전 거래일 지난주 금요일 증시를 잠시 좀 되돌려서 생각을 해보면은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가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기는 했지만 장중 기준으로는 그렇지가 못했습니다. 장중 기준으로는 앞서서 사월 사일에 기록했던 만 육천육백삼십 포인트 선이 이 그동안의 최고치였는데요. 이날 다시금 또 최고치를 경신을 하는 흐름 나타냈고요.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럼 외신 내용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성문 기자.
외신브리핑 시간입니다. 먼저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Russia says it respects outcome of East Ukraine self-rule vote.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의 이 주민투표가 결국 친러시아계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정부가 환영의 뜻을 나타냈는데요. 이 소식 로이터 통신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러시아 크렘린궁은 성명을 통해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도네츠크주와 루간스크주 주민들의 의지를 존중한다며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치러진 주민투표 결과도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선거, 선거 결과에 대해 모든 것은 대화로 해결되길 바란다며 폭력 사태가 반복되는 것은 원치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다만 크렘린궁은 이 지역에 어떤 행동을 취할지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는데요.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고 있지는 않습니다. 앞서 푸틴 대통령은 동부 분리주의 지도자들에게 투표를 미뤄줄 것을 요청해 이 서방 국가들의 대화의 제스처를 취한 바 있습니다. 서방 국가들은 강력 반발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은 이번 선거 결과는, 이번 선거 결과는 법적 효력을 가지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다음은 기업 소식입니다. Chrysler swings to a loss on charges. 크라이슬러의 이 분기 실적이 적자로 전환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인수합병 비용 증가가 원인이었는데요. 이 소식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크라이슬러 그룹은 일 분기 육억 구천만 달러의 순손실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에 일억 육천육백만 달러 순익에서 크게 위축된 것인데요. 이탈리아 자동차 그룹인 피아, 피아트와의 인수합병 비용이 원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특별 항목을 제외한 조정순이익은 사억 팔천육백만 달러로 집계돼 전년 동기보다 네 배 늘어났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 역시 백구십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크라이슬러는 올해 조정순익 전망을 앞서 제시한 것과 같은 이십삼억에서 이십오억 달러로 또 매출은 팔백억 달러로 제시했습니다. 네, 다음은 유럽 소식입니다. Bank of France predicts zero point two percent growth in quarter two. 프랑스 중앙은행이 프랑스의 이 분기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영 점 이 퍼센트 증가로 잡았습니다. 이는 유로존 이 분기 경제성장률 전망치의 절반 정도에 미치는 수치인데요. 이 소식 유로뉴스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유로뉴스에 따르면 프랑스 중앙은행은 이 분기 경제성장률을 영 점 이 퍼센트 증가로 제시했습니다. 프랑스 중앙은행은 사월 기업활동 설문조사 결과 기업심리지수가 안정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사월 기업심리지수는 전월 구십구에서 소폭 감소한 구십팔을 기록했고 같은 달 서비스 심리지수는 구십사를 나타낸 바 있습니다. 프랑스는 작년에 영 점 삼 퍼센트의 경제 성장률을 기록했는데요. 프랑스 중앙은행은 일 분기 프랑스 경제도 영 점 이 퍼센트 성장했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일 분기 지디피는 오는 십오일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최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오면서 그렇게 덥지가 않았는데요. 오늘은 초여름 더위가 느껴질 거라고 합니다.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육 도까지 오른다고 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강릉은 삼십 도, 대구는 삼십일 도까지 오르면서 여름 더위가 느껴지겠는데요. 자외선도 매우 강할 거라고 합니다. 모자와 선글라스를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닝쇼 일 부 마치겠습니다. 이 부, 이 부로 이어지겠습니다.